안녕하십니까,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 자동차라고 하면 레저용으로 쓰실 수도 있고 또 출퇴근 목적으로 또 쓰실 수가 있는데, 제가 가져온 차량은 한 달 천 킬로미터 주행했을 때 대략 유지비가 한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, 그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는 운행을 하면서 왠지 모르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차량입니다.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, 저희도 업무용으로 쓰고 있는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이 사실은 정비하시는 분들이 추천하는 차 중에 한 대입니다. 자, 여러분 이 차 한번 돌아보시고 사실만 하면 저희가 이성완 중고차에서 왜 이렇게 고가 차량만 있어 라고 하셔서 저희가 야심차게 또 저가 차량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돌아보시고 괜찮으시면 이 영상 보시고 먼저 오시는 분이 주인이 되십니다. 자, 같이 보시겠습니다. 자, 외관 상태 지금 살짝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 검정색이 아니고요. 어, 다크 블루라고 해서 약간 어두운 톤의 청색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타고 다니는 은색보다는 훨씬 좀 고급진 그런 칼라를 가지고 있는데, 이 차량 연식이 이천십이 년식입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. 차량 컨디션 상태 상당히 좋고 판금이 두 군데 있어요. 도어하고 뒤에 휀다 쪽에 판금이 두 개 있는데 좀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디테일하게 한번 돌아보시겠습니다. 자, 지금 전면부부터 이제 좀 살펴보면요. 앞에 안개등이라든가 이런 거 상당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, 수리비용, 어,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요즘 엘이디 사구라든가 이런 것들은 수리비용이 좀 비싼데 이 차량은 좀 저렴하게 유지하시면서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타이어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. 앞뒤 전부 다 트레이드 상태가 팔십 이상 남아있고 앞에 휠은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. 그리고 뭐 어디 하나 흠집, 문콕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에 잘 찍힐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지금 디테일하게 좀 찍어 드리는데, 뒤쪽은 약간 휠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보시면 스크래치가 있죠. 하지만 가까이 가서 봐야지 뭐 이 정도는 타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 깔끔하게 지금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.
자, 조수석 부분도 이렇게 좀 살펴보면 깨끗하죠. 하단부의 긁힘이라든가 이거 약간 맨 끝쪽에 하단부에 살짝 긁힘이 있습니다. 이거 제가 볼 때 여기 주차장에서 저희 직원분들이 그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조수석 앞 타이어는 약간 여기도 상처가 있네요. 그리고 휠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. 자, 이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외장 상태는 상당히 깔끔해요. 그래서 판금이 두 군데 들어갔는데 작업은 너무 완벽하게 잘 돼서 깔끔한 상태 지금 보여집니다. 그리고 뒤쪽도 타이어 상태 보시면 트레이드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뭐 휠 상태도 살짝씩 까짐은 있지만 뭐 여러분들 이 정도 중고차라는 거 감안하시고 하시기에 괜찮은 정도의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뒷부분도 이렇게 보시면, 어, 이 차량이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차량인데 뭐 어디 뭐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거 빠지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머플러가 싱글로 머플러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트렁크 장기수라든가 생활기스 이런 것도 보이지 않고 뒤에 열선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. 저희 이성완중고차에서 이미 사전에 다 검수를 한 차량인데 차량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 샤크 안테나 되어져 있고 대형 썬루프까지 적용돼서 여러분들 혹시 담배 피시는 분들 썬루프가 필요하실 겁니다. 이 차량 상태 아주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트렁크도 좀 살펴보면 안전 삼각대 예, 잘 부착되어 있고요. 트렁크 관리 상태가 상당히 깨끗해요. 여러분들 이게 전차주의 성격이 나오죠. 트렁크라든가 이런 걸 보면 잘 관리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보조 배터리까지 시공이 돼서 아주 여러분들 쓰시는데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 어디 다른 부분 손 안 대고 타실 수 있는 그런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. 자, 이제 실내 공간도 한번 체크를 해 드릴게요. 예, 도어 트림이라든가 상당히 깔끔하고요. 그리고 시트가 꺼짐이나 이런 것들이 특히 이 삼 시리즈들은 없더라고요. 저희 타고 다니는 업무용 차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, 그리고 뭐 코일 매트라든가 이런 건 장착 안 돼 있고 순정 상태로 관리 상태 상당히 깨끗하죠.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 가격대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어지고, 안에 차량 엔진 미션이라든가 옵션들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실내 탑승을 했는데 키가 리모컨 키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이거는 버튼 시동 방식입니다. 전원을 집어넣고 브레이크를 밟고 한 방에 시동 걸리죠. 그리고 공조기. 주행거리가 지금 십육만 킬로미터예요. 십육만 킬로미터인데 차량 상태는 상당히, 어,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기에 좀 편한 온보드 컴퓨터라든가 이런 게 다 들어가져 있고, 그 다음에 좀 쓰기가 상당히 편한 게 여기에서 그냥 지도라든가 바로 내비게이션 지도로 바뀌는데, 이게 예전 구형이다 보니까 터치는 안 됩니다. 이걸로 좀 조절을 하셔야 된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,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. 미션 충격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. 차 엔진 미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. 여러분들 뭐 엔진오일 누유라든가 이런 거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인데 가격이 너무 착하죠. 뭐 블랙박스라든가 하이패스 카드까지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, 선루프도 한번 볼까요? 선루프 상태도 양호하고요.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다 잘 됩니다. 그리고 실내등 안에 내장 자체도, 어, 비흡연 차라 그런지 상당히 깨끗하고 관리가 정말 잘 된 그런 차량입니다. 여러분들 이 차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완벽합니다. 자, 뒷좌석 공간도 짧게 한번 확인해 보면 시트가 이렇게 정말 깨끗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뒷좌석은 거의, 저희도 업무용 차를 뒷좌석에 탈 일이 거의 없는데 이 차량도, 어, 그런 차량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. 어디 네 명이 타고 다니기에는 충분하고, 썬팅 상태라든가 채널 블랙박스라든가 깔끔하게 다 장착되어져 있고, 관리 상태는 이 정도면 너무나도 잘 된 그런 차량입니다. 여러분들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조그맣지만 이 점 영 디젤 엔진의 트윈 터보 방식입니다. 그래서 차량 상당히 잘 나가요. 차체가 가볍지만 또 이 점 영 트윈 터보 엔진이라 여러분들, 그런데 이 차량 정말 좋은 게 연비가, 고속 연비가 제가 실제 주행을 했을 때 이십이 킬로미터, 일 리터에 이십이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엔진 뭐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 세로모타라든가 이런 것도 상태 양호해 보이고, 앞쪽 정면은 사고가 전혀 없었어요. 이 차량 외판 두 개만 판금 도장이 들어간 거고, 이쪽이 이제 부동액 들어가는 방향이고, 배터리 점프할 때 이쪽에서 가시면 되고요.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 여러분들 쓰시기에 그냥 오일만 잘 교환하고 타시면 되는 그런 상태 차를 지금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고 계십니다. 빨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
자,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디젤 차량입니다. 아, 이천십이 년 구월에 어, 출고된 차량이고 지금 주행거리가 십육만 주행한 차량인데 차량 관리 상태라든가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고 타이어 소모품적인 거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해서 여러분들 돈 들어갈 거 없이 바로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. 자, 금액이 중요하겠죠. 판매가 저희 육백칠십만 원 홈페이지 가격에서 저희 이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에게는, 어, 일단 이십만 원 절충해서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금 차량이고요. 어, 약간 좀 돈이 좀 부족하다 하신 분들 계시면 할부금융도 가능합니다. 최장 육십 개월까지 할부 가능하니까요. 한 달에, 어, 그렇게 되면 돈 십만 원도 안 되는 그런 돈을 내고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중에 한 대이고요. 월 유지비가 천 킬로미터 주행 기준으로 십만 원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대중교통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좀 저렴하고 완벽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들고요. 또 이 차량 말고 더 많은 차량들을 보시려면 저희 네이버에서 이성완중고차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검색을 하시고 저한테 문자 또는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차 한 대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 먼저 오신, 오신 분에게 판매합니다. 빨리 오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